묵주기도는 레지오 단원의 무기입니다. 12세기 초부터 교회에는 삼종기도가 널리 보급되었습니다. 그에 따라 성모 마리아에 대한 신심이 깊어졌고 주님의 기도를 대신하여 성모승을 50번이나 150번 외워 바치는 일이 성행했습니다. 10번째 묵주야를 좀 더 크게 하여 주님의 기도를 바치기 시작한 것은 후대의 일로 알려지는데요. 13세기 되어서야 영광송이 삽입되었습니다. 성모승 10번마다 영광송을 바치는 묵주기도가 비로소 탄생된 것입니다. 13세기를 사셨던 도미니코 성인은 묵주기도를 적극적으로 권장한 것으로 유명한데요. 이때부터 성모님의 환희에 대한 묵상을 묵주기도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1464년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강생과 수난, 부활에 따른 환희와 고통과 영광 등의 세 묶음으로 신비를 나누어서 묵상했다는데요. 이 기도에 대한 반향은 매우 뜨거웠다고 합니다. 급속도로 일반인들에게 전해지게 된 것이지요. 이런 역사를 품은 묵주기도는 15세기 말경에 신비의 15단으로 확고히 자리를 잡습니다. 1830년 성모님께서 발현하시어 묵주기도를 열심히 바칠 것을 호소한 것이 묵주기도가 가톨릭 교회 안에서 확실하게 자리 잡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파티마에서 6번이나 발현하신 성모님께서는 우리들이 매일 묵주기도 15단을 바치면 세상에서 전쟁이 끝나고 죄인들이 회개하게 될 것이라는 기쁨과 희망의 약속을 주신 바 있습니다. 더욱이 21세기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께서 빛의 신비를 포함시킬 것을 권고하셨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 증인이며 빛이신 주님의 생애를 묵상하며 찬미드릴 수 있는 특급 수혜자가 된 것입니다. 레지오 단원이라면 한 손에는 묵주를 들고 또 다른 손에는 성경을 지녀야 할 틀림없는 이유입니다. 성모님께서 지어주신 강력한 무기를 녹슬게 하는 어리석은 자녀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묵주기도에 더욱 분발하도록 합시다.